선생님, 네, 빨리 그거 드세요.
네. 네. 이거 딱 듣는 순간에. 네.
제가 오늘 또 신점 드려보겠습니다.
응. 응. 네.
남자 윤씨입니다.
응. 남자 윤씨?
네.
어, 이렇게 남자 성형한다 이렇게 이렇게 하고 연락드린 날이라고 합니다. 남자라고 합니다. 네, 이, 이 다섯 내기다 이렇게 점사 달려주시고. 내가 이거를 딱 지방을 흔드는데 이 사람 키가 겁나 커.
어,
어? 장대래, 장대. 장대같이 크다고 그래. 옛날에 이렇게 장대라고 있어. 기다란 막대를 보고 장대라고 하는데 엄청 큰데?
네.
어, 생긴 게 그렇게 보여져.
음.
어. 근데 이 사람을 지금 이 사람을 뭘 보라고?
이분의 운기.
운기?
네, 운기나 뭐 느껴지시는 거 전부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사람은 어, 정말 연예인의 밥을 먹고 살아야 되는 사람이야.
음,
어? 근데 재주가 좀 많다. 재주가 많고 나이가 이 나이인데 되게 나이가 좀 들어 보여.
어,
내가 느껴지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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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 뉘앙스 느낌이.
음,
근데, 어, 끼쟁이래, 끼쟁이. 항상 물론 다 뭐 연예인 점사니까 뭐 끼쟁이는 끼는 다 있겠지. 근데 유독 많아.
끼가,
어. 한마디로, 어, 기생사주야.
음,
어, 기생사주가 나쁜 건 아니에요. 음. 근데, 어, 팔방미인이라 소리가 나와. 팔방미인.
음,
어. 그래서, 어, 운의, 운, 운기가 아주 말하자면 이 초년운이 끝까지 잘 갔으면 좋겠다. 근데, 어, 잠깐 반짝하고 말지는 않아, 안, 안, 않을 거로 보여져. 이 사람 뭔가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음,
이만큼 올라와 있어. 지금 운기가.
네,
어. 그래서 이 사람 내가 볼 때는, 어, 우리, 우리 같은 나이 먹은 사람들은 모르지만 조금 젊은 사람들한테는 뭐, 뭐, 좀 망가, 많이 두각이 돼 보여요. 두각돼, 두각이 되어 보여. 내가 보이게.
음,
이 사람 괜찮은데?
음,
괜찮아. 어, 이 사람 좋아. 재주. 그 노력형이야.
어,
노력을 참 많이 하고 그거에, 그러니까 이 사람은 뭐냐면 뭘 하나 딱 하면 그 습득이 빨라. 머리가 좋아.
음,
영민해. 그래서 이렇게 뭐, 뭐 예를 들어 뭐 왜 무대가 보여?
이 사람도 노래하니?
노래합니다.
아, 그래? 뭐 율동이라고 해서 내가 지금 물어본 거야. 율동이라고 말이 나가려고 그래서 이 뭐야, 이 사람 노래하니? 내가 이렇게 물어본 거야. 근데 이 사람은 뭘 하나 딱 하잖아. 그러면 이 습득이 굉장히 빨라.
음,
어, 그리고 뭐, 이거 뭐, 뭐라 그래야 되지? 나의 색깔대로 이렇게 잘 기가 막히게 잘 묘사를 잘하는 걸 보여. 그래서 끼쟁이라고 그래.
음, 네.
끼쟁이들이 있으니까는 물론 연예인들이 나오지만 이 사람 유독 끼가 이, 이 방향 저 방향으로 내가 볼 때 한 방향만 가는 것 같지는 않은 사람으로 보여지는데?
음, 네.
어? 어.
이분은 모델 겸, 어, 이제 막 가수 활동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응. 어.
미스터 트롯 투에 <laughs> 나왔던
누가?
윤준협 씨 혹시 아세요? 그 키 크신 분.
알지.
어.
아야야, 아야야, 이게 했더니 아니야.
어.
그 매력 있어.
좋아하세요? 팬이세요?
응. 나, 나 주책 맞지만 이 나이 먹어도 왜 몸은 늙지만 눈은 안 늙어.
어.
마음도 안 늙어.
아, 그럼요.
어. 근데 정말로 잘 될 거야.
음.
이름이 뭐였지?
윤준협.
음. 야, 이 사람 스타성 있어.
어.
야, 오죽하면 그 누구지? 그 저 독설 그 심사위원 누구지?
박선주 씨.
어, 선주 씨가 얘기했잖아. 스타성 있다고. 나도 그거 느꼈거든.
어.
무궁무진해.
운기도 그렇게 좋은가요?
어.
사실 연예인들은 운기가 굉장히 중요한.
응. 아니야, 이게 있잖아. 이렇게 생긴 것도 그렇고, 지금 이제 그렇게 얘기하니까 맞아. 장대같이 크다고 그랬지. 이 준엽 씨는 아마 깍두기처럼 이런 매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많이 바쁠 거야.
음,
깍두기처럼. 쉽게 말하면 왜 깍두기처럼. 이 사람 자체도 굉장히 끼가 많은 사람이야.
어,
진짜 연예인 잘했어. 이 사람 연예인 하고 살아야 돼.
어,
어. 그리고 참 엄마 아빠한테 감사해야 되겠다.
왜요?
밉상이 아니잖아.
어,
그렇다고 막 두드러지게 막 못생긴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막, 막 조각같이 뭐 잘생긴 것도 아니지만, 근데 잘생긴 척으로 끼지. 인기 좋아.
음, 네.
젊은, 젊기 때문에 젊은 사람한테도 인기가 많고, 나이 들은 사람한테도 이쁨을 받는 그런 얼굴을 갖고 태어났어. 그런 인상.
음,
그런 관상이라고 하지. 근데 기가 막히게 잘하잖아. 야, 나 뭐 저런 애가 그냥 끝까지 가지 않았냐?
갔는데 이제 떨어졌죠. 끝까지 갔었는데. 어.
그 마지, 마지막까지 갔을걸?
네, 네.
거봐.
음.
거봐.
앞으로 뭐 이분한테 특별한 일이 있을까요?
나이가 조금 어리긴 해도 성숙한 성숙미는 있어. 근데 이 사람, 어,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되나. 한 우물을 끝까지 파고 가야 해.
걱정되는 게 있어.
어,
한 우물을 끝까지 파고 가야 되는데 욕심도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고 이렇게 보여져. 그래서 막 이것도 해보고 싶고 저것도 해보고 싶고 이게 욕망이 엄청 커 얘가.
끼가 많아서.
어 그래서 어, 준엽 씨 같은 경우는 끼가 많아서 나는 뭐든지 다 이렇게 할 수 있어. 자신감은 좋으나 어, 어느 정도 내가 자리매김을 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움직였으면 좋겠어. 괜히 막 여기도 되고 저기도 되고 막 이러다 보면 음, 모델 한다 그러지. 어, 그런 거는 해도 괜찮아. 이미 자기의 본업이고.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만 너무 많이 늘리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러면 이 사람이 몸도 너무 많이 지치고 그러다 보면은 싫증을 조금 느끼는 게 없지 않아 있어, 이 사람이.
음, 네.
성향이. 어, 막 하고 싶을 때는 막 열일을 지키고 막, 막 열정을 갖고 다 해. 열심히. 근데 그게 왜 한계를 꾸준히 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한번 이렇게 불이 확 붙었다가 쫙 사그라지는 그런 경우가 있어. 이 사람의 성격이 좀 그게 약간 있어.
음,
이, 이, 이 사람이 그러고 살고 싶어 그러는 게 아니고 이 사람이 사주에 그런 게 좀 있다.
음,
그래서 나는 그거만 준엽 씨가 끈기 좀 가졌으면 좋겠어. 끈기.
음, 네.
끈기 있게 가셔야 돼. 괜히 그러다 보면 나 몸도 지치고 마음도 지치고 막 하다 보면 나중에 죽도 밥도 안 된다 이 소리가 나와.
음, 음,
어, 그래서 한 자리에서 매, 자리매김 좀 하고 난 다음에 다음 거를 하시더라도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면은 진짜 좋아. 음, 응원할게요.
음, 네.
준엽 씨 팬이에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